혹시 그 시절 그 짜장면 지금도 그립지 않으신가요? 어릴 적 할아버지 손을 꼭 잡고 동네 목욕탕에 다녀오면 그 다음 코스는 항상 정해져 있었어요. 바로 중화원. 중국집 입구엔 나무 원형이 여러 개 연결된 긴 발이 있었죠. 찰랑찰랑 소리를 내며 옆으로 밀고 안으로 들어서면 세상 제일 좋은 일이 시작되는 기분이 들었어요. 그때 그 짜장면 한 그릇은 육백 원이었어요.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그릇이 나오면 할아버지는 말없이 젓가락을 들어 정성껏 면을 비벼주셨어요. 그 위에 항상 올라가 있던 완두콩. 그때는 왜 있는지도 몰랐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것마저도 정이었고 작은 고명 하나가 마치 보석처럼 느껴졌죠. 짜장면을 비빌 때 기름기 가득한 윤기가 면을 감싸며 짜장면 전체가 반짝거렸어요. 한 젓가락 입에 넣었을 때 그 안에서 고기 한 점이라도 씹히면 온몸의 세포가 그 고기에 집중되는 것 같았죠. 볶은 양파도 달았고 단무지를 춘장에 살짝 찍어 먹으면 입안이 참 깔끔해졌어요. 그 시절 중화원의 짜장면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하루의 보상이자 마음의 위로였어요. 졸업식 날도 늘 그랬어요. 꽃다발보다 상장보다 오늘 짜장면 먹으러 가는 날이라는 생각에 설렘이 먼저였죠. 가족들과 함께 중화원에 앉아 면을 후루룩 먹던 그 풍경, 지금도 눈에 선해요. 이사하는 날도 빠지지 않았어요. 집은 어수선하고 짐은 박스째 쌓여 있었지만 짜장면부터 먹을까? 그 한마디에 모두가 힘이 났죠. 바닥에 신문지를 펴고 먹던 짜장면, 그 간단한 한 끼가 어쩌면 우리 가족을 이어주는 끈이었는지도 몰라요. 짜장면 배달은 철가방에 담겨왔죠. 어릴 땐 그 안에 몇 그릇이나 들어있을지 상상도 못했어요. 더 신기했던 건 무거운 철가방을 한 손으로 들고 다른 손으로는 오토바이를 몰며 골목골목 배달하던 아저씨의 모습이었어요. 어린 마음에 어떻게 저걸 들고 균형을 잡지? 하며 감탄했죠. 조금 더 자라 대학교에 들어가고 나선 당구장이라는 또 다른 짜장면 공간이 생겼어요. 짜장면 콜? 그 말이 나오면 이미 입안에 군침이 돌았죠. 게임 중간중간 젓가락으로 먹을 때 그 맛은 뭐라 표현하기 어려웠어요. 특히 당구장 게임비와 짜장면 값을 같이 내기할 때 마지막 쿠션을 성공시키면 그 쾌감은 배가 됐죠. 지금은 짜장면이 흔하고 배달 앱으로 몇 번만 누르면 금방 도착하지만 그 시절의 짜장면은 누군가와 마주 앉아 소중한 순간을 함께 나누는 따뜻한 한 끼였어요. 맛있게 비벼주시던 할아버지의 손, 신문지 위에서 나눠 먹던 이사날의 저녁, 당구장 한편에서 허겁지겁 먹던 그 한 젓가락까지 그 모든 순간이 지금도 마음속 깊이 선명하게 남아있습니다.
혹시 여러분도 짜장면 한 그릇에 담긴 추억이 있으신가요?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그 따뜻한 기억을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.